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군포시유도회 유도 강사 김선호입니다. 오늘은 삼십칠 회차 수업이고요. 삼십칠 회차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팔 업어치기, 한팔 업어치기, 뽑아 업어치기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앞전에 한팔 업어치기, 업어 떨어뜨리기를 배웠지만 오늘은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입니다. 그 한팔 업어치기 스텝을 이용한 거랑 거의 똑같고요. 스텝만 이용하시고 무게중심을 팍 낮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민첩성과 순발력이 많이 필요한 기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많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연습할 파트너를 모셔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자, 경례! 자, 오늘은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 그리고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 우선 앞전에 배웠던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시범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맞아보주시고 차렷! 경례! 자, 우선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 한번 세 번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만 한번 더 드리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는 한팔 업어치기에서 무릎만 굽혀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똑같이 하나, 하나에 들어주시고 가슴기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둘에 스텝 들어가면서 손 껴주시고 이 상태에서 셋의 무릎을 많이 낮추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낮추면서 셋. 자, 요렇게 낮추는 경우도 있고요. 한쪽 무릎만 이렇게 세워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차이는 있지만 기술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편하실 대로 양쪽 무릎이 혹시라도 부상이 있으신 분들은 한쪽 무릎을 세워서 하셔도 됩니다. 자, 다시 일어나시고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최대한 상대가 허리가 숙여질 정도까지 많이 당겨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한, 한쪽 무릎을 세운, 자, 이렇게 세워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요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한팔 업어치기랑 스텝은 똑같습니다. 동일하게 쓰신 상태에서, 자, 보시면, 자, 내딛기로 뒤로 내딛는 걸로 동작으로 해서 차렷 자세, 차렷 자세에서 스텝 하나, 둘, 셋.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했었는데요. 요때 이제 무릎을 구부려서, 자, 준비. 하나, 둘, 셋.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요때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는 무릎이 매트에 빵 이렇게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무릎에 부담, 부상이 올 수 있으니까 무릎을 찍는다기보다는 무릎을 꿇는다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하나, 둘, 둘에 당겨주시고 와 있어야 됩니다. 상대가. 그리고 셋 하면서 돌면서 쭉 끌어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천천히 상대를 천천히 하나, 둘, 셋. 쭉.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자, 왼손잡이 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잡이 천천히 잡아주시고 왼손, 왼손잡이는 반대. 하나, 둘, 셋 하면서 쭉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좌우 앞뒤로 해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찍으면 돼. 왼손, 왼손. 왼손, 왼손. 일어나, 바로 바로 일어나. 명지 거기 서. 안 맞네, 둘이. 마지막.
자, 요렇게 스텝으로 한 그 업어 떨어뜨리기를 해봤는데요. 요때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스텝을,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고 들어가세요. 이렇게 맺히려고 할 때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타점은 뭐냐면, 상대를 보통 맺히는 상대가 상대를 앞으로 구르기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구르기를 하려다 보면, 자, 잠깐만 놔주세요. 자, 앞으로 구르기 하다 보면 자기 머리가 매트에 박혀요. 이러다 보면 상대를 맺히지도 못하고 요 자세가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앞으로, 자, 자세 잡고 세 동작만 바로 하나, 여기서 앞으로 숙이면서 하게 되면 상대가 이렇게 상대가 버틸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면 자, 이 상대는, 맺히는 상대는 앞으로 힘으로 당기고 넘어가지 않는 상대는 힘으로 당기기 때문에 힘이 버텨지게 되죠. 근데 힘과 힘이 버티게 되면 그 힘을 이용해서 옆으로 써줘야 되는데, 앞으로 쓰게 되면 자기가 굴르지도 못하고 힘을 다 쓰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고개를 확실하게 돌려주시고 어깨축으로 몸을 굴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한번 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자, 뒤로 가셔서 하나, 둘, 셋 하고 여기서 고개 돌려주시고 어깨축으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 주셔야 상대가 훨씬 넘기기 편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잠깐 일어나시고, 자, 넘어가는 상대, 넘어가는 상대가 잠깐 오시게 되면, 자, 넘어가서 세 동작이 앞에서 한 발 나와서, 한 발 나와서 무게중심을 버텨주다 보면 자연스럽게 허벅지 힘으로 무게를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은 안 넘어가려고 뒤로 당기게 되죠. 당겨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상대를 땡, 여기서 당기려고 해도 엄청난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힘과 힘을 비-, 하게 되면, 자, 여기서 그대로 옆으로만 밀어줘도 이렇게 무게중심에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넘겨서 맺혀주실 때는 들어갔으면 어깨축을 이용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정면으로 해서 설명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조금만 뒤로 가시죠. 그래서 다시 하나, 둘, 셋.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받게 되면, 숙이게 되면 상대가 당겨서 버티죠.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어깨축 옆으로 쓰는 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고 못 쓰면 이 어깨축을 이용해서 상대방 안쪽 힘을 못 받게끔 이런 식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더 설명했습니다. 자, 측면으로, 아, 정면으로 쓰겠습니다. 정면으로 쓰시고, 자, 똑같이 세 동작에 하나, 둘, 셋. 자, 업어치기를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 계시는데, 이때 허리가 세워지지 않고 앞으로 이렇게 눕는, 이렇게 눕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눕게 되면 상대방과 공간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너, 절대 넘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를 끌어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허리를 세워주셔서 상대방 하복, 그 복부가 내 뒤에 어깨 정도 위치에 오게끔 하시면서 구른다는 생각으로 옆으로 약간 구른다는 느낌으로 굴려주시면서 맺혀주셔야 조금은 넘길 수, 편하게 넘길 수 있습니다. 자, 어깨가 떨어진 경우 저희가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자, 앞으로 수, 숙이면 왜 안 넘어가는지를, 자, 보면서 하나, 둘, 셋. 어깨 내밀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난번에 그 반칙 대해서 상대가 한번 오른팔만 당겨보세요. 자, 심판 선생님이 마대 지도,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자, 이런 경우는 초보자들이 굉장히 범하기 쉬운 실수입니다. 그래서 항상 복부에 힘을 주시고 상체 펴주시고, 그리고 굴릴 때 앞구르기가 아닌 사선으로 굴러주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영상으로 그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걸 해봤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대를 맺힐 때 앞구르기가 아닌 사선으로 맺혀준다는 느낌으로 맺혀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상대를 맺히길 들어갈 때 허리를 숙이지 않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굴려주셔야지만 넘어가는 맺히는 상대를 조금 편하게 쉽게 맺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허리를 많이 숙이거나 앞구르기를 하게 되면 받아주는 그 방어자가 방어하기가 쉽고 공격자가 지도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의할 정도만 꼭 주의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수업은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차렷! 경례!